할렐루야! 여러분들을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12월은 크리스마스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그것도 말구유에서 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또 그날을 즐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로 오셨는가, 이 이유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모르고 크리스마스를 기뻐한다면 큰 의미가 없죠. 그 의미를 알고 기뻐하더라도 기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예수님이 오셨느냐? 우리 모두는 아담 안에서 죄인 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한 번 죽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입니다. 그런 운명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사랑이셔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그 아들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그렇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 따라 2000년 전에 그 아들을 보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 따라서 때가 되매 이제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얻기 위하여 우리를 다 처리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서 죄인된 자들이, 영원한 사망 아래 있는 자들이 영원한 멸망 가운데 불구덩 가운데 거해야 될 인생들이 이렇게 우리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마스 날이 진정으로 기쁨이 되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이 구원받아야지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고, 이렇게 약속 따라 2000 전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은 분들, 크리스마스 좋긴 좋지만 크리스마스 날을 왜 좋아야 하느냐, 왜 예수님이 오셔야 하느냐, 이거를 몰랐던 분들은 이 시간에 이제 그 사실을 알았으니까 내가 주인 되어 산 거, 이 죄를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자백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들 마음에 주님으로 모시고 입으로 예수님 나의 구원자입니다 고백하면서 영원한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야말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껏 높이고 자랑하고 높이는 그러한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구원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다 저를 따라서 믿음으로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내가 주인 되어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내가 주님을
이것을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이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죽으시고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서 믿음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은 자들은 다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 말씀 그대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그 믿음으로 죄 사함 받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 가운데 하나님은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의 삶을 이끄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항상 내 마음대로 내 생각 따라 그렇게 이제 살지 마시고 항상 내 안에 하나님이 와 계시구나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하고 어떠한 말을 하고 무슨 일을 하고 어디를 가야 할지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소원함과 그 기운 따라서 살아가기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